18회 예고편에서 길채는 아침이 일찍 찾아와 웃으면서 길채의 집 앞에서 작별을 고하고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두 사람이 마침내 첫날 밤을 함께 보낸 것이었습니다. 장현은 17회에서 오늘 밤 나를 안 해도 될까? 라고 묻는데 이는 단순한 포옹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. 두 사람은 잠들 때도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있어 달콤한 풍경을 자아냈습니다. 이러한 행복한 장면이 계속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장현은 갑작스럽게 큰 형님과의 약속을 위해 한 달간의 여행을 떠나야 한다고 밝힙니다. 길채는 이 소식에 놀라 일어나면서 예전에 만들어 놓은 은가락지 한 쌍을 꺼내 보여줍니다. 예전 대장간에서 장현 나리가 죽은 줄 알았지만 여전히 너무 보고 싶어 만든 은가락지였습니다. 그런데 길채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의 장현이 어떻게 나쁜 인물과 혼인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언급하며 과거의 사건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. 이어서 길가 장현 나리에게 은가락지를 주고 배신하면 궁에 걸린다는 전설을 언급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시가 될 것 같다는 예언을 전합니다. 향후 내용에 대한 뇌피셜을 제시하면서 길채가 장현을 적극적으로 살리기 위해 노력하는 새로운 전개를 예측합니다. 마지막으로 장현은 한 달 뒤가 아니라 더 지나가서 꽃신을 사들고 길채가 돌아올 것으로 기대합니다. 이러한 내용을 통해 길채와 장현의 사랑 이야기와 은가락지의 심오한 의미, 그리고 향후 전개에 대한 기대가 녹아있는 감동적인 장면들이 전달되었습니다.